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나 행동으로 못 옮기신 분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이것은 하나의 핑계입니다. 지금 사려고 해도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불안합니다. 예전에는 얼마였는데 지금 보니 너무 올랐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닌가요? 라면값, 자장면값이 오르듯 물가는 계속 상승합니다. 부동산이라고 안 오를까요? 오히려 더 오르면 오르지 싼 가격을 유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수요와 공급이라는 단순하고 명백한 경제 원리에 의해서 모든 것의 가치는 값이 매겨집니다. 그리고 그 가치와 가격에 맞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거품이 있다면 조정을 받기도 할 것입니다. 1974년도에 자장면 가격은 200원이었는데 현재는 자장면 가격이 4,500원 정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자장면 값을 가지고 예전에 얼마였는데 라며 먹지 않거나 투덜거리고만 있으면 바보 같은 행동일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세상에 비싼 부동산은 없습니다. 모두 현재의 조건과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 가격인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물가가 오르고 가치가 변해서 당연히 가격도 달라집니다. 달라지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거죠. 특히 부동산은 인터넷 검색만 하더라도 서로 시세가 쉽게 비교됩니다. 지역, 동네, 동, 층, 신축, 구축 등 모든 것이 비교 평가됩니다. 따라서 그 평가에 상응하는 가격이 책정되고 시세가 형성되어 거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단순하게 과거의 시세에 얽매여 있으면 부동산 투자에 진척이 없고 영원한 초보로만 남습니다. 물론 모든 부동산이 시간만 지나면 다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 속에서 오를 것은 오르고 내릴 것은 내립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나중에 오를 부동산을 매수해 놓으면 현재 싸게 샀는 것이고, 이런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을 보는 눈을 키우셔야만 합니다.
과거의 가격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현재의 가격에 집중하시고 앞으로 오를 것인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비해서 현재 얼마 올랐는지는 내 부동산이 아니면 무의미하고 투자 판단의 기준도 될 수 없습니다. 미래의 부동산 가치가 상승해서 나에게 수익을 안겨줄 곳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아직도 예전에 얼마였고 그때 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랐다고 말만 하고 투자를 망설이신다면 10년 뒤에도 지금을 회상하면서 그때 안 산 것을 후회만 하고 있을 것입니다. 시간은 항상 흘러가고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점점 멀어져 갈 수 있습니다. 결국 부동산을 평가하는 눈을 키우시고 더불어 투자 마인드를 강하게 만드셔야 합니다.